작업 책임자들의 명단. 대사제 엘야삽이 형제 사제들과 함께 나서서 양문을 세워 봉헌하였다. 또 문짝들을 달고 백인 탑까지 그리고 하나넬 탑까지 이르는 구간을 봉헌하였다. 그 옆은 예리코 사람들이 쌓았고 그 옆은 이므리의 아들 자쿠르가 쌓았다. 물고기 문은 스나아의 자손들이 세웠다. 그들은 문틀을 짜고 문짝과 빗장 둔태와 빗장을 만들어 달았다. 그 옆은 코츠의 손자이며 우리아의 아들인 므레못이 손질하였고 그 옆은 므세자브엘의 손자이며 베레크야의 아들인 므술람이 손질하였으며 그 옆은 바아나의 아들 차독이 손질하였다. 그 옆은 트코아 사람들이 손질하였는데 그곳 유력자들은 저희 상전들의 일에 가담하지 않았다. 옛문은 파세아의 아들 요야다와 브소드야의 아들 므술람이 손질하였다. 그들은 문틀을 짜고 문짝과 빗장 둔태와 빗장을 만들어 달았다. 그 옆은 기브온 사람 믈라티아가 메로놋 사람 아돈 그리고 유프라테스 서부지방관 직속의 기브온 사람들과 미츠파 사람들과 함께 손질하였다. 그 옆은 세공장이 가운데 하나인 하르하야의 아들 웃지엘이 손질하였고 그 옆은 향료 제조업자 가운데 하나인 하나냐가 손질하였다. 그들은 넓은 성벽에 이르기까지 예루살렘을 보수하였다. 그 옆은 예루살렘의 반쪽 구역 담당관 후르의 아들 르파야가 손질하였고 그 옆은 하루맙의 아들 여다야의 집 앞으로 그 자신이 손질하였으며 그 옆은 하사브느야의 아들 하투스가 손질하였다. 둘째 부분은 가마탑을 포함해서 하림의 아들 말키야와 파핫 모압의 아들 하숩이 손질하였다. 그 옆은 예루살렘의 반쪽 구역 담당관 헤로스의 아들 살룸이 자기 딸들과 함께 손질하였다. 계곡문은 하눈과 자노아 주민들이 손질하였다. 그들은 성문을 만들고 문짝과 빗장 둔태와 빗장을 만들어 달았다.
또 거름문까지 성벽 전 암마를 손질하였다. 거름문은 벳 케렘 구역 담당관 레캡의 아들 말키야가 손질하였다. 그는 성문을 만들고 문짝과 빗장 둔태와 빗장을 만들어 달았다. 샘문은 미츠파 구역 담당관 콜 호제의 아들 살룸이 손질하였다. 그는 성문을 만들고 지붕을 얹은 다음 문짝과 빗장 둔태와 빗장을 만들어 달았다. 그는 또 임금 동산 옆 셀라못가의 성벽을 다윗성에서 내려가는 층계까지 손질하였다. 그 다음은 다윗의 묘지 앞에 인공못과 용사들의 집에 이르기까지 벳수르의 반쪽 구역 담당관 아즈북의 아들 느헤미야가 손질하였다. 그 다음은 레위인들이 손질하였는데 먼저 바니의 아들 르훔이 하고 그 옆은 키일라의 반쪽 구역 담당관 하사브야가 자기 구역의 몫으로 손질하였다. 그 다음은 키일라의 다른 반쪽 구역 담당관 헤나닷의 아들 빈누이가 친족들과 함께 손질하였다. 그 옆으로는 미츠파 담당관 예수아의 아들 에제르가 성 굽이에 있는 평기고 오르막 맞은 쪽의 둘째 부분을 손질하였다. 그 다음은 잡바이의 아들 바룩이 성굽이에서 대사제 엘야삽의 집 문에까지 이르는 둘째 부분을 손질하였고 그 다음은 코츠의 손자이며 우리야의 아들은 므레못의 엘야삽의 집 문에서 그 집 끝까지 이르는 둘째 부분을 손질하였다. 그 다음은 인근 지역에 사는 사제들이 손질하였고 그 다음은 베냐민과 아숩의 집 앞으로 그들 자신이 손질하였으며 그 다음은 아냐냐의 손자이며 마이세야의 아들인 아자리야의 집 곁으로 그 자신이 손질하였다. 그 다음은 헤나닷의 아들 빈누이가 아자리야의 집에서 성굽이와 모퉁이까지 이르는 둘째 부분을 손질하였다. 우자이의 아들 팔랄은 성굽이와 경비대 뜰 쪽 윗 궁궐의 도드라진 탑에 맞은 쪽을 손질하였다. 그 다음은 파르오스의 아들 브다야가 오펠에 사는 성전 막일꾼들과 함께 동쪽 물문 앞과 도드라진 탑까지 손질하였다. 그 다음은 트코아 사람들이 도드라진 큰 탑 맞은 쪽에서 오펠 성벽까지 이르는 둘째 부분을 손질하였다.
말문 왼쪽으로는 사제들이 저마다 제 집 앞을 손질하였다. 그 다음은 임메르의 아들 차독이 자기 집 앞을 손질하고 그 다음은 동문 문지기 스칸야의 아들 스마야가 손질하였다. 그 다음은 셀레므야의 아들 아냐냐의 찰랍의 여섯째 아들 하눈이 두 번째 부분을 손질하고 그 다음은 베레크야의 아들 므술람이 자기 앞방을 손질하였다. 그 다음 세 공장이 가운데 하나인 말키야가 성전 막일꾼들과 상인들의 숙소까지 그리고 점호문 앞과 성 모퉁이 누각까지 손질하였다. 그리고 성 모퉁이 누각과 양문 사이는 세 공장이들과 상인들이 손질하였다. 방해를 물리치며 일을 계속하다. 우리가 성벽을 다시 쌓고 있다는 소식을 들은 산발랏은 화를 내며 몹시 분개하였다. 그는 유다인들을 비웃으며 자기 동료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말하였다. 힘도 없는 유다인들이 무얼 한다는 거지? 성벽을 보수하고 제사를 바치겠다고? 하루 만에 일을 끝낸다는 것인가? 불타버린 돌들을 먼지더미에서 꺼내 쓰겠다는 말인가? 암몬 사람 토비아가 옆에 있다가 저들이 아무리 성을 쌓아보아야 여우 한 마리만 올라가도 저들이 돌 성벽은 무너지고 말 거야 하고 거들었다. 저희 하느님 들어주십시오. 저희가 멸시를 받고 있습니다. 저들이 조롱이 저를 저들 머리 위로 되돌아가게 하시고 저들이 노획물 되어 유배의 땅으로 끌려가게 해주십시오. 저들의 죄를 덮어주지 마시고 저들의 죄악을 당신 앞에서 씻어내지 마십시오. 저들은 성을 쌓는 이들에게 모욕을 퍼붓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 쌓는 일을 계속하여 성벽 전체를 절반 높이까지 올릴 수 있었다. 백성은 한마음으로 이 일을 하였다.